자, 여러분 안녕하셨어요? 오늘의 주역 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임금은 측신, 측신은요, 가깝게 있는 신하라 뜻입니다. 내 바로 측근, 뭐 지금으로 따지면 비서실장이라고 할까요? 그 측신에 빠지지 말라. 물론 임금뿐이겠습니까? 사장님이나 회장님 뭐 다 해당되는 얘기죠. 그 집안도 마찬가지죠. 집안도 어느 모임이나 다 제일 대장이다 말고 우두머리는 측신에 빠지기 쉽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것도 당연한 얘기죠. 이런 당연한 얘기가 주역이 있어서 잠깐 설명해 볼까 합니다. 우리는 흔히 이런 세종대왕님 뭐 다 아는 얘기죠. 세종대왕이라든지 또 뭐 대통령, 지도자, 어른 뭐 이런 사람들의 입장으로 뭐 옛날 표현은 여러 가지 될 수가 있어요. 임금님이라고 해도 되고 대통령이라 해도 되고 회장님이라 해도 상관없어요. 어쨌든 제일 어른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런 어른의 입장에서 과연 어떻게 볼 것이냐 이럴 때요. 여기 이제 그 택산함괘를 우리가 계속 공부하고 있는데요. 여기서 이제 임금의 자리는 당연히 <clears throat> 9호가 돼요. 첫 번째 6이, 아니, 초육, 6이, 93, 94, 95, 상육인데요. 요것이 이제 항상 요 다섯 번째 자리, 1, 2, 3, 4, 다섯 번째 자리, 임금의 자리라고 합니다. 그런데 그 임금의 자리에 요런 효사가 나와서 참 멋있어서 좀 따왔습니다. 구는 함기매니 무해리라. 구는 함은 감응하는데, 이제 함은 이제는 모두 함께 느낀다, 모두 함께 감응한다 이런 뜻이거든. 모두 함께 느끼는데, 매는요, 등허리에 있는 등살이에요, 등살. 쉽게 말하면 이제 그 등살의 특징은요, 우리는 사람 몸에서 등을 볼 수가 있나요? 이렇게 고개를 돌려도 자기 등은 보기 어려워. 물론 이제 거울을 통하면 보죠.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자기 등을 자기가, 근데 손발은 어때? 손발이나 배는 어때? 다 볼 수가 있잖아요. 등은 볼 수도 없고요. 또 만지기도 어려워. 그 등 가려우면 어때요? 남보고 긁어달라고 그러잖아요. 그 오죽하면 효자손이 있겠어? 효자손 이렇게 해서 긁는 것도 있잖아요. 내 손이랑 왜 필요하겠냐고. 그죠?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면요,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. 감응을 하는데, 느끼는데, 기회. 등살은 어때요? 등은요, 내 눈에도 안 보이니까 신경을 안 쓰게 돼요. 그죠? 근데 임금의 입장에서는 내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그 사람을 소외할 게 아니라 그 사람까지 보살펴야 돼. 또 대통령이나 회장이 이러면요, 주로 만나는 사람 맨날 만나죠. 그런데 멀리 있는 사람이나 안 보이는 사람은 신경을 안 쓰고 아예 까먹게 잊어먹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은 대통령의 임금이 그러면 되겠나요? 모든 사람이 다 보살피고 내 백성이잖아요. 이제 그런 의미도 있고요. 또 하나는 잠깐 효를 좀 보면, 요거는 이제 회석이고요. 효를 좀 잠깐 봅시다. 효. 여기 뭐 나오네. 여기 구호는요, 누구랑 노냐면요, 6이랑 짝짝꿍이 잘 놀아요. 그 2, 두 번째와 다섯 번째, 2, 5 상응한다고 하는데요. 왜냐면 양효고 음효니까 짝짝꿍이 딱 맞아요. 그죠? 요거는 학괴에서의 가운데 있는 효고요. 상괘에서 가운데 있는 효기 때문에 서로 간에 또 잘 맞는 것도 있어요. 그래서 또, 요 구호는요, 바로 옆집에, 바로 윗집에 여자가 살아. 음효가 있어요. 또 요 음효가 또 지극정성으로 잘해. 그래서 요 구호는 본래 요거 신하라고 해도 되고 아니면은 뭐 하는데 요 유기하고 확 빠져놀고요. 또 옆에 있는 상륙하고 확 빠져서 놀아요. 그래서 다른 게 눈에 안 들어오는 거야. 보통의 효라면은, 보통의 다른 괘라면은 구와 유기가 만나는 거 좋고 좋아요. 누가 뭐라 그래. 또 오히려 더 박수 받을 일인데, 문제는 함께, 함은 모두 함께 즐겨야 되는데 끼리끼리만 노는 거야. 임금하고 신하만 만나는 거야. 그러면은 일반 백성들은 소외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건 함께 어긋난다는 얘기죠. 모두 함께 하는데. 그래서 또 여기는 말돼서 뭐 신하라 오랄까 아니면은 이렇게 생각해도 편해. 그래서 요 사람들하고만 하니까 문제가 있어요. 그래서 구는 임금에서는 신하만 만날 게 아니라, 유기만 만날 게 아니라, 또 상륙만 만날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을 같이 만나야 된다. 그런 뜻에서 감흥을 하는데 기배, 그 등살과 등살이 있는 거 또 느끼게 된다. 그래서 소외되는 사람도 느끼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저 사실 감흥은 이제 교감하는 거 같은 비슷한 얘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등심하고, 우리 그 고기 먹을 때 등심, 안심 얘기하잖아요. 그 등심이에요, 이게. <laughs> 등살이라고 하네. 등에 있는 살, 그게 등심이다.
그래서 이 등심이라고 하는 거는요, 등이 있으니까 등살이잖아요. 등살, 등심 다 같은 얘기인데요. 아까도 했으면은 내 눈에는 안 보여, 절대로. 그죠? 그래서 소외당하기 쉬운 거를 여기서는 표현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교감을 할 때는, 서로 감흥을 할 때는 무심하게 해야 돼요. 내가 좋아하니까 그래서 확 좋아하고요. 싫으니까 미워하고 하면 어떻게 돼요? 내 감정이 들어가면 돼요. 사감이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? 사심이 들어가면 안 돼요. 특히 지도자일수록 그래. 예를 들어 나 혼자 산다. 뭐 그리고 뭐 몇 사람 안 된다든 뭐 조금 상관없어요. 뭐 거기도 상관이 있겠습니다만 어쨌든. 근데 나라를 다스리거나 규모가 커질수록요, 내가 모든 사람 만날 수가 없어요. 그죠? 근데 거기서 치우쳐서 또 하거나 거기도 감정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? 나라가 엉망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교감을 할 때는 사심을 버려야 돼요. 그래서 여기도 나왔습니다. 지도자는, 나라의 큰 지도자는요, 치우치지 말아야 돼요. 만나는 사람만 만나면 안 되는 거예요. 오히려 나를 비판하는 사람을 만나고 또 나를 전혀 피해서 아닌 사람도 만나줘야 돼요. 심지어는 예전에 이랬다는 거네요. 징기스칸은요, 그랬대요. 나도 들은 얘기인데, 적군이 나를 화살로 내가 맞아요, 징기스칸이. 그래서 생명 위독할 정도가 됐거든요. 그런데 그 적장을 잡았는데요. 그 적장을 장군으로 임명해요. 오히려 나를 죽이려고 했던. 그때 이제 전투 중이었으니까 그렇겠죠. 적군이었으니까. 근데 내가 화살을 맞았는데, 그래서 그 고생을 했는데 그 사람을 오히려 믿고 장군을 시켜요. 그러니까 그 몽고가 세계를 제패할 수 있는 원동력 중에 하나가 거겠다는 거예요. 징기스칸이. 대단하지 않아요? 나를 죽이려고 하던 사람도 아군으로 편입해서 오히려 신뢰를 주니까 대단하잖아요. 그래서 다시 말하면 지도자는 치우치면 안 된다. 이게 아주 중요하고요. 또 하나는 나라를 다스릴 때는 이렇게 어렵고 힘든 사람들, 소외되는 사람이 없어야 돼요. 이런 사람을 다 가능하면은 내 편으로 만들어야 돼요. 보살펴줘야 돼요. 그래서 결론은 지도자는 측신을 조심해야 돼요. 아차 잘못하면요. 예를 들어 가정을 해봅시다. 자, 전투를 한다. 서로 믿고 해야 되는데 옆에 있는 신하가 총을 이 사람 쏘면 어떻게 되겠어요? 야단나죠. 서로 믿고 해야 되는 거야. 그래서 측신한테 빠져도 안 되지만 또 경계도 해야 된다. 뭐 이런 것들의 지도자의 특징이다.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서로 간에 우리가 회장님을 시키거나 회장님이 되거나 대통령이 되거나 임금이 되는 건 신뢰가 있으니까 가능한 거야. 신뢰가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도 만약에 딱 신뢰를 딱 했는데 만약에 손 딱 놓는다 이러면 어때요? 넘어지겠죠. 그죠? 한 사람이. 믿으니까 가능한 거야. 안 그러면은 힘든 거예요.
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지도자는 측신을 왜 조심해야 돼요? 너무 빠지지 말아라. 소외되는 사람까지 보살펴라는 의미겠죠. 그래서 치우치지 말고 공정하게 해야 된다, 이런 말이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내 사실, 내 동창이니까, 내 친구니까, 아니면은 뭐 내가 옛날에 뭐 했던 사람이니까, 이런 사실 만약에 진짜 못생겨서 쟤는 빼, 이렇게 한 거래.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. 모든 사람을 포용하는 것이 지도자의 덕목이다. 이런 게를 주역에 있어서 잠깐 얘기를 했던 거고요. 결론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중에 후회가 없는 삶. 아까도 나오잖아요. 내가 눈에 안 보이는 등심까지 쳐다보고 교감할 수 있으면은 나중에 후회가 없을 것이다 이러잖아요. 나중에 후회가 되면 참 안타깝잖아요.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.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오늘의 주역 이야기에서 잠깐 풀어냈습니다. 네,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. 자, 오늘의 주역 이야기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